얘한테는 힘들어서요. 여기다 다 풀칠을 한 이후에 종이를 찢어서 붙여주고 있어요. 요거는 파도인가 봐, 그치? 흰색인 걸 보니까. 자, 오, 잘하고 있어, 민지야. 여기 요런 데 풀 보이지? 그런 데가 요런 데다가 봐봐, 민지야. 이렇게 톡 붙여줄까? 응, 또 해봐. 그렇지. 여기도 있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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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어. 거기는 안 붙지? 여기 봐. 요런데, 요런데 이제 요런 데다가 톡톡 붙여줄까? 응. 여기도 있고 또.
엄마 풀 칠했어.
이거 어떻게 완성돼요?
자, 그 다음에 풀 또 칠해줄까요?
엄마 풀 칠해도 안 돼.
자, 잠깐만. 그러면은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엄마가 풀을 발라줄 테니까 잘 안 발라져요. 그치. 대충 바를게요. 빈 곳에다가 다시 채워주세요. 그러면은 흰 부분이 없이 다 마무리가 될 거예요.
네.
자, 엄마 풀칠한 부분에다가만 채워주세요. 민지 잘한다. 또 색깔 줄까요?
네.
무슨 색깔 줄까?
저 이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빨간색도 해야지. 자, 이렇게 찢어서 붙여보세요. 여기 아까 엄마가 풀칠했으니까 여기도 붙이고 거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여. 됐어요. 끊어요. 다시 편집해서 다시 갈 거예요.
왜요?
이제 여기를 다 하고 나면 종이접기로 배를 이번에는 배를 접을 거예요. 민지 여기 봐봐. 벌써 접었어?
오, 새우 잘 잡았네.
민지야, 다시 엄마 볼까? 여기하고 여기, 여기 잡아. 여기 손 대어봐봐. 이렇게.
또 여기 꼭지 꼭지 꼭지.
여기 그렇지. 거기가 뽀뽀할 수 있게. 엄마 좀 봐볼까? 이렇게 뽀뽀하게.
오, 잘 그랬어.
옳지. 아직 잠깐만. 여기까지. 자, 요렇게 뽀뽀를 했어요. 자, 뽀뽀하면 완성! 도도 완성됐어. 다시 하나 더 접어볼까? 하나 더 해보자, 민지야. 여기 봐봐. 민지 엄마 손 벌려. 여기하고 여기가 요렇게 뽀뽀할 수 있게 접어줘 보세요. 이거를 요걸로 새거. 자, 또 해볼까요? 자, 해보세요.
뽀뽀해야죠, 뽀뽀.
여기서 뽀뽀 하고 여기를 쫙쫙 다리미 다리미 해봐, 민지가.
다이미 다이미
엄마, 아빠 자꾸 팔이 가로막고 있어.
됐어요.
짝짝 다이미 다이미.
자, 그 다음에 민지야, 이번에는 여기하고 여기가 만나게 뽀뽀해볼까?
응.
이제 얘랑 얘랑.
뽀뽀.
지우야, 엄마 민지 하고 있잖아.
이렇게 뽀뽀.
아니, 아니, 그렇게가 아니라 여기하고 여기가 만나게 이렇게 뽀뽀해봐, 민지가.
이렇게 뽀뽀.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뽀뽀하고 꾹꾹꾹꾹 다시 펴봐봐. 펴니까 여기 선이 생겼네. 그치? 그러면은 이거하고 여기 만나게 이렇게 뽀뽀해볼까? 다시 뽀뽀. 옳지, 잘했어. 됐어요. 이렇게 꾹꾹 눌러봅시다, 이제. 꾹꾹 됐어. 자, 이제 다 됐어요.
꾹꾹꾹꾹꾹.
배에다가 이렇게, 그럼요.
벌써 다 됐어요?
보세요. 이 큰 바다에 이렇게 붙이면 배 완성! 어때요?
좋아, 맛있죠?
이제 붙여줄까요?
맛있다고? 네.
신기하네요.
그런데 배가 너무 크다.
배가 왜 이렇게 커요, 근데?
<laughs> 우리 작은 배로 다시 해봐요. 민지 다시 할 수 있지?
응.
자, 이 중에 예쁜 색깔 두 장 골라봐요.
나는 이거 핑.
지우리도 골라봐.
난 핑크지.
또 하나 골라. 두 개 골랐어?
응.
그래, 그것도 예쁘다.
생겼다.
다시 아까 엄마가 알려준 대로 세모 두 번 뽀뽀해봐.
응.
민지 해보세요.
응.
괜찮아.
자, 뽀뽀해봐요. 빨리.
여기 색이 보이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요렇게 해볼까? 옳지.
옳지.
뽀뽀.
옳지, 옳지, 옳지.
엄마.
됐어. 다리미, 다리미. 옳지, 잘했어. 여기 또 해봐.
타이밍. 땀.
잘했어.
타이밍.
또 해봐. 하나 더 해보세요, 뽀뽀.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뽀뽀.
오, 잘했어.
이렇게 해준다며 엄마야.
응, 엄마가 잠깐만 지우라 이거 먼저 해줘. 자, 민지 거 요거 했어요. 자, 이제 붙여볼까? 민지 배를 이렇게 하면은 헉! 멋진 배가 됐네?
응.
자, 이렇게 붙여줄게. 그러면 지우리 것도 붙여줄게. 지우라, 풀 갖고 올래? 그러면?
응, 여기 있잖아.
이거 네 거 하나, 네 거 붙이고. 괜찮아?
응.
이렇게 풀칠을 해서 자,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자, 여기다 풀칠을 한 다음에 민지 배를 바다에 띄웠어요.
이거 이건 안 해봐. 응.
민지 배가 나가신다. 붕붕붕붕. 지율이 언니 배 띄워보자. 지율이 언니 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더 예뻐요. 아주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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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언니 배는 앞으로 가요. 숑. 민지 배는 뒤에 와요. 우와, 예쁘다. 우리 민지야, 근데 하늘에 뭐가 없다.
응.
뭐가 없지?
응, 하늘.
하늘에 새하고 구름이 있으면 더 예쁘겠다. 그치? 우리 구름을 붙여줄까?
응, 나는 노란색.
노란색 구름?
응.
황사인가?
황사.
항상 나는.
자, 구름은요, 색연필로 해주면 좋겠지만, 민지야, 지율아 봐봐. 우리 구름을 흰색으로 하면 좋지만 바탕이 흰색이니까 구름은 이렇게 찢어서
응, 너 플로가 나 해야 돼.
이렇게. 구름 같아요?
네, 그렇게 보이네요. 먹구름.
<laughs> 이건 뭐예요? 다 구름이에요? 우리 민지도 하늘에 막 빨간색 뭐야 이건?
뭐예요 이게?
어?
엄마, 나 풀 좀 줘.
<laughs> 자, 풀 여기 풀 붙여봐.
먹구름 생각나는 사람이 있네요.
됐다. 끝. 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 얼른 집에 가야 돼요. 종이접기 끝. 안녕.
끝. 재밌어요? 민지 뭐 하고 있어요? 민지야, 뭐 하고 있어요?
멋지게 작품하고 있죠.
아, 작품 활동하고 있어요.
네.
어, 네.
근데 배 어디 갔어, 민지?
여기 짜여 있죠.
그래? 거기 안에 아빠 타고 있다던데 어떡해?